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이라이트 추천 서비스 포티입니다.
백경현 학생은 저희 서비스의 backend 파트를 담당하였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의 댓글 내용, 추천수, 대댓글수, 작성자와 같은 댓글 데이터들을 유튜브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JSON 형식으로 데이터들을 수집하여 서버에 전달하면 서버에서 가공 과정을 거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front로 출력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Node.js, MongoDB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유현우 학생은 저희 서비스의 댓글 데이터 처리 및 가공을 담당하였습니다. 댓글 데이터 중 timestamp가 있는 댓글들을 모아 시간을 기준으로 분류하였습니다. 그렇게 분류된 군집을 추천순으로 정렬하였습니다. 사용한 기술 stack은 파이썬과 플라스크를 사용하였습니다.
천성혁 학생은 포티 서비스의 frontend 파트를 담당하였습니다. 서버에서 전달받은 가공된 댓글 데이터를 사용자에게 적절한 형태로 보여줍니다. 사용한 기술 stack은 React.js, Bootstrap, 구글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사용자가 어떠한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를 통하여 접근하여도 사용자의 불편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반응형 웹 디자인을 적용해 제작되었습니다. 사용자가 영상을 선택하면 비디오 플레이어와 우리가 추천하는 해당 영상의 하이라이트 랭킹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녹화를 하려고 이 닉네임을 정하는데 좀 고민을 했거든요.
랭킹에 표기된 하이라이트를 선택하면 해당 영상 시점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하여 사용자가 영상을 조금 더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불 꺼지고 그냥 원자로. 그거 알아요, 님들? Impostor 한도가 두 명인데 세 명까지 impostor가 돼.
우리가 하이라이트를 선정하기 위해 주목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영상의 특정 시점을 언급한 댓글, 그리고 그 댓글들의 추천수입니다. 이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는 영상에서 사람들이 어느 시점을 선호하고 있는지 파악하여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기 전에 영상의 핵심 내용을 미리 보고 이 영상을 볼지 말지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Double order sauteed if it's good.
우리는 이 서비스를 피씨뿐만이 아닌 iOS, 안드로이드 플랫폼에서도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발을 했습니다. 웹화면과 동일한 기능을 모바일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확장을 하였습니다. 피씨보다 휴대폰 사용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이 조금 더 손쉽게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iOS 버전의 경우 iOS의 디자인 패턴에 맞춰 dark mode를 지원하여 여러분들의 눈의 피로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버전은 현재 배포를 진행 중이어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버전에서는 영상 우측 상단에 하트 아이콘을 눌러 즐겨찾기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티 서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